날이 따뜻해지니까 아무래도 야외 활동 많아지고 있는데요. 자외선 차단에 대한 관심들이 조금 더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외선 차단 필수죠. 특히 대체 자외선 차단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이 영상에서 핵심만 꽂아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여러분들께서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들은 사실 현실적으로 우리가 권장사항을 맞춰서 선크림을 바르긴 어렵다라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인 수준에서 선크림 최대한 잘 바르는 법을 탐구하는 것이 좋아요. 권장대로 바른다 라고 한다면은 연극 배우분들처럼 하얗게 얼굴이 뜨는 그런 얼굴밖에 만날 수가 없을 겁니다. 현실적으로 그렇게 생활하기는 어렵죠. 한 번에 많이 바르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두고 한 번, 두 번 덧발라 줘서 최대한 선크림의 효과를 높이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요즘에는 워낙 정보들도 많고 제조사들도 신경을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뭐 자외선 차단제 어떤 걸 써야 되는지 사실 크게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께서도 유브이에이라고 하는 자외선 중에서도 가장 여러분들의 피부 노화, 피부 손상의 주범이 되는 자외선이기 때문에 유브이에이를 최대한 차단할 수 있는 제품을 구매하시면 좋고요. 자외선 차단제 피에이 표시가 플러스 네 개 이상 되는 제품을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이유는 피부 손상, 피부 노화는 햇볕으로부터 오는 산화 스트레스 때문입니다. 선크림을 통해서 피부의 손상, 산화 스트레스가 감소하게 된다면 그만큼 피부 건강이 좋아지겠죠? 혹시 내 피부 조금 더 보호하고 싶다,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피부를 한결 더 보호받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비타민씨 같은 항산화제를 복용하시는 것 추천드리겠습니다. 물론 많은 한약재에도 항산화 성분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피부 치료 목적의 한약에는 대부분 항산화 성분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무기자차, 유기자차 이게 뭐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무기자차란 물리적으로 자외선 차단 효과가 있는 제품들, 유기자차는 화학적으로 자외선 차단 효과가 있는 제품들입니다. 민감성 피부인 분들의 경우에는 조금 더 무기자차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지만 이 여러분들께서 직접 사용해 보시고 나에게 맞는 제품이 어떤 것인지 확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